안녕 오징어들, 벌써 새해가 밝았네. 새해에 너희에게 인사를 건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 무슨 이야기를 새해 축복 메시지로 해줄까 하다가 생각난 장면이 있었어. 내가 작년에 수능 다음날 했던 19살들을 위한 콘서트 네가 웃었으면 좋겠어 콘서트가 있는데, 거기에 시각장애인 친구들이 이제 몇 명 왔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명이 눈이 안 보이고 귀도 사실은 많이 잘 안 들리는 친구였고, 한 명은 눈은 보이지 않지만 귀는 잘 들리는 친구였어. 근데 이렇게 청력도 안 좋은 친구가 너무 이제 소리를 듣고 싶고 내용이 궁금해하니까 그 눈만 안 보이는 친구가 키보드로 그 콘서트 때 말하는 내용과 막 노래 가사들을 다 이렇게 키보드를 쳐주고 그 점자로 송출할 수 있는 기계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 청력도 안 좋은 친구는 그 점자로 그 키보드로 쳐주는 내용을 점자로 송출받아서 읽으면서 콘서트에 참여했었거든. 그래서 내가 키보드를 치는 친구한테 물었었어. 너도 지금 보이지 않고 콘서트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렇게 치면서, 그러니까 통역하는 거잖아. 통역하면서 듣는 거 힘들지 않아? 그랬더니 그 친구가 웃으며 했던 말이 있어. 괜찮아요, 쌤. 할 수 있으니까요. 그 메시지가 너무 나한테 오랫동안 남아있는데, 괜찮잖아, 우리 할 수 있잖아. 우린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 누가 되지 않아도 너처럼 할 수 있으니까 각자 할 수 있는 만큼 하며, 또 옆 사람을 할 수 있는 만큼 도우며, 뒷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만큼 함께 하며 그렇게 한 해가 흘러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할 수 있고 할 수 있으니까 고마운, 함께 할 수 있어서 웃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새해 축복 많이 받아.
마음이 지친 10대들에게, 마음속 10대를 지닌 어른들에게 써나쌤이 말한다. 함께 울고 함께 웃자고. 써나쌤 TV.
수요일에 만나.